녹음 시작해? 시작한다. 달력을 보니 스승의 날이 다가왔다. 오늘이네? 스승의 날에 무슨 이벤트를 해야 좋을까? 노래를 부를까? 의자를 뒤집어야 하나? 카네이션을 접어야 하나?
진행시켜.
일요일 아침 교회에 오면 항상 선생님들이 계신다. 찬양을 인도하는 준열쌤, 과혁쌤, 그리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뿐만 아니라 뒤에서 예배 슬라이드 제작 및 방송 준비를 하시는 선생님들, 찬양팀 그리고 워십팀, 예배 전 항상 기도해 주시는 선생님들, 우리는 모를 수도 있지만 항상 우리를 위해 헌신해 주신다. 그래서 저희 마스코트 승원팀과 리더반 친구들이 개인적인 감사 메시지를 준비했다.
항상 예배 준비하는 거 되게 힘드실 텐데 저희를 위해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개인적인 거는 맛있는 거 잘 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김서분 선생님, 조충기 선생님, 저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김옥수 선생님, 항상 저희를 위해 봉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유지원 선생님, 이연아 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항상 꽃길만 걸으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백현 선생님, 장현전 선생님, 저희를 위해 항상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박일선 선생님, 김태양 선생님, 선생님들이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만큼 저희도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사랑해요.
임춘희 선생님, 이승훈 선생님, 항상 저희가 예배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춘리 선생님, 송재균 선생님, 저희를 매일 사랑으로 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후로도 다양한 활동과 축 선생님과 함께할 시간은 충분히 많이 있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하나의 힘만으로만은 이루어질 수 없다. 많은 노력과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이 있기에 가능하다. 그러므로 우리 중등부도 앞으로 선생님을 본다면 인사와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는 한마디를 했으면 한다.